우와, 영양소는 물론 가격까지 맞춰 식단을 짤 수 있다니 완전 베테랑 영양사인 거네. 근데 어떻게 이용하는 거야? 나도 좀 알려줘.
아, 그래. 내가 인심 썼다. 먼저 농업기술 포털 농사로에 접속하고 메뉴바에서 생활문화를 클릭한 다음 반려동물 집밥 만들기를 다시 클릭해. 그럼 프로그램 창이 짜잔 하고 나타나지. 여기서 첫 번째로 반려동물을 고르면 돼. 넌 반려견이니까 여기에 체크하자. 그리고 두 번째로 품종을 선택해. 현재 이 프로그램에는 212종의 개와 52종의 고양이가 등록돼 있어. 너는 시추니까 시추를 찾아 클릭하면 돼. 세 번째는 성장 단계인데 너는 성견이니까 성견을 클릭하고 네 번째 성별에서는 수컷을 클릭. 이제 다섯 번째 순서인 활동 단계의 선택 부분인데 여기 보이는 가로 안에 있는 숫자가 하루 활동량과 관련된 값이야. 숫자가 클수록 하루 필요한 에너지 함량이 많은 걸 의미해. 따라서 하루 동안 얼마나 활동하는지 또는 얼마나 에너지 소비가 많은지를 생각해 클릭하는 거지.
그럼 난 일반 성견.
자, 여기까지 됐으면 이번엔 현재 체중과 목표 체중, 배합량 정보를 입력해야 해.
그럼 나는 현재 6kg이니까 6. 목표 체중도 지금 몸매가 좋으니까 6 할래.
그리고 마지막 단계인 배합량은 한 번 만들 때 얼마나 만들 것인지를 결정하는 거야. 하루치를 만들지 이틀치를 만들지는 이 부분에서 선택하면 돼. 나는 보통 0.5kg을 만드는데 딱 3일 먹을 양으로 적당하더라고.
아, 0.5kg이면 난 3일 먹기에 적을 것 같은데.
걱정 마. 몸 크기에 따라 그리고 먹는 양에 따라 얼마든지 배합량은 조절할 수 있어.
그럼 난 1kg으로 입력. 근데 난 미식가라 입맛이 좀 까다롭거든. 원료 선택은 어떻게 하면 돼?